우리의 양손을 펼치고 우리들의 마음을 주님께 활짝 열어드립시다. 그래서 성모님께서 하신 것처럼 주님 제가 여기 있사오니 당신 말씀대로 제 안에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씀드립시다. 주님 이 자리에 있는 저희 모두 늘 깨워주시고 당신을 향한 믿음을 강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저희의 믿음이 성모님의 믿음 같게 하옵소서 하느님이신 당신께서 저희와 함께 하심을 믿사옵니다 당신께는 불가능이 없음을 저희는 믿습니다 주님 당신의 자비를 향한 저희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해 주십시오. 그래하여 당신이야말로 자비하신 아버지이심을 믿고 저희들의 죄를 보시지만 저희들의 죄보다 훨씬 큰 사랑과 자비를 지니신 아버지 당신께서 저희들을 용서하심을 믿게 하옵소서 당신께서는 다양한 과오를 저지른 저희들이지라도 끝까지 사랑하고 계십니다. 주님, 저희들의 믿음을 강하게 해주십시오. 그리하여 당신을 향한 깊은 신뢰를 지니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 않게 하시며 저희들의 믿음을 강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두려움보다 당신을 향한 믿음이 더 크게 없어서 모든 것을 당신의 손에 의탁하게 하소서 저희 자신과 저희들의 가정을 의탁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들의 믿음을 강하게 해 주십시오. 제 믿음을 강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당신은 예의 탁드립니다 예수님, 저는 당신을 믿습니다. 주님이신 예수님, 사랑의 선물을 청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는 주님, 당신을 향한 사랑을 주십시오. 그래서 저희 마음을 다해 당신을 사랑하게 하소서, 그 무엇보다도 당신을 최고로 사랑하게 하소서, 주님, 성체를, 성체 성사를 향한 사랑을 주소서, 당신 말씀을 위한 사랑을 주소서, 성체 조배를 위한 사랑과, 십자가 앞에서 드리는 기도를 위한 사랑을 주소서, 간식을 위한 사랑을 주소서, 주님, 사람들을 위한 사랑, 저희 가족 구성원들을 위한 사랑을 주십시오. 제가 싫어하는 사람들을 위한 사랑을 주소서. 주님, 제가 용서하지 못한 그 사람들을 위한 사랑을 주소서. 그래서 당신의 사랑이 제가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게 하소서. 저에게 사랑을 주소서. 저에게, 저에게 사랑을 주십시오. Jesus Ti akuu Jesusa Ti akuu Jesusa Ti akuu Jesusa Ti akuu Jesusa Mólibotigu Gospodine za nutaniju slobodu Činim 기도합니다. 내면의 자유를 주십시오. 물질들에 대한 천천한 성찰을 합니다. 혹시라도 제가 물질에 묶인 것은 아닌지, 지나치게 거기에 속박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보게 하소서. 제가 지나치게 많은 것을 소유하고 거기에 집착하는 것은 아닌지, 혹은 어떤 물건에 중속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이런 모든 것이 저에게는 필요없음을 알게 하소서. 주님, 제가 눈을 뜨게 해주셔서 저에게 지나치게 많은 것들, 사용하지 않는 것들을 제대로 보고 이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수 있게 해주십시오. 주님, 제 마음을 자유롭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조금 덜 갖게 해주십시오. 꼭 필요한 것만 소유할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십시오. 주님, 당신께 청하오니 알코올과 마약과 노름에 빠져 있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에 중독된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 마음을 자유롭게 하소서 저희를 자유롭게 하소서 예수님 징후의 노예가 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시기와 질투에 노예가 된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그들을 자유롭게 하소서, 또한 저희를 자유롭게 하소서. 주의 상처 속에 살아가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마음을 치유하소서. 악령이 지배하에 노인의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을 자유롭게 하소서, 저희를 자유롭게 하소서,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더 이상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소서, 악의 논리를 넘어설 수, 수 있게 하시며, 고통 중에 있는 이들을 도우소서, 그들에게 힘을 주소서, 주님 저희를 자유롭게 하소서, Thank you. 영적, 육적으로 아픈 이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그들을 당신께 드립니다. 그들의 고통을 만져 주십시오. 그들의 상처를 이루 만져 주시고, 그들의 병을 어루만지시어 영혼과 육체적으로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주님, 저희들이 십자가를 봉헌합니다. 저희들을 짓누르는 모든 것을 드립니다. 저희들에게 문제를 발생시키는 주님, 있는 것들을 드립니다. 주님, 십자가를 수락할 수 있는 힘과 은총을 주십시오. 저희 자신과 타인들을 인정하게 해 주십시오. 주님, 저희에게 당신의 강복을 내리소서, 당신의 평화를 주소서, 예수님, 당신의 강복을 저희에게 내리소서, gospodin s vama. Po zagovoru naše nebeske majke Marije, kraljice mira, blagoslovio vas sve mogući Bog, Otac i Sin i Duh Sveti. Molimo krunicu slavno tajstvom, da no i i misteri gloriozi, the glorius misteris, mister glorije, di glora i henke i mm -hmm.